Can't wait to meet you. So join the animatronic family. We open real soon.
아그리파 이거를 이거를 만들겠습니다. 나랑 닮았어? 그래? 느낌 있는데?
오늘은 미래의 시아 남편 상을 찰흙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대충 만들면 큰일 나겠죠? 어, 근데 머리카락이 어디 있죠? 멍울인가요?
아, 기다려봐. 인, 인제 만들기 시작했는데. 아, 인제, 인제 시작인데. 자, 완성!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. 이거는 잘 놔뒀다가 우리 명예 트수분께 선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친다. 아, 작품을 하나 만들었더니 아까 촛불 꽂고 싶다길래 내가 꽂아줬어.
십 년만 기다려, 베이비.
어, 왜 안 깨지지? 이렇게. 이거 안 깨져, 진짜로! 나 손날치기! 손날치기로 부신자. 어때? 아! 야, 안 돼, 이거! 아, 음성, 오, 노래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 부셔서 깜짝 놀라게 해준다. 아! 야! 아, 이거 안 되잖아! 아직 이 분 남았다.
Nope.
아니, 이거 공이야. 아니, 여러분, 얘 진짜 공백단 말. 어! 진짜 공백단. 아, 세상에! 야, 진짜 터졌잖아! 아, 이게, 씨, 몰라왔어. 아, 진짜. 시아 슬레이브!
내 사 달러 받았어. 아니, 다시 키면, 다시 키면 생겨. 설마 지웠나? 아예? 헉! 어, 난 그냥 잠깐 닫아놨는데 그냥 사라졌나? 와, 진짜 바보 같구나. 그렇게 닫으면 안 돼요? 매니저들이 안 닫아주니까 내가 닫았잖아. 아니야, 다시 만들면 생기지 않을까? 아, 진짜 바보야. 야, 이 바보야. 봐봐. 생겼나 봐봐. 포인트 안 날라갔어? 포인트가 영이 됐다고? 써서 영이 된 거 아니야? 진짜로? 이거 뭐 포인트 선물해주는 거 있던데? 아니, 무슨 뭐 트윗 포인트 선물해주기 이런 거 있던데 아닌가?
Nope.
아, 그 트윗이야? 뭐야.
점심이 돼서야 눈 뜨고 바로 빼고 나면 제이엠의 멤버로 인정 받기로 했어.
아, 짜증.
남자답게 닥치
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진짜 인정. 사십 킬로그램를 뺐고
진짜 포인트 날라간 줄 알고. 내가 공주한 사람들 다 기억할 거야, 진짜로.
우냐? 우냐? 얘들아 얘 온다.
나 안 우는데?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다. 나 사고 친 줄 알았는데. 다행이다. 족같은 인생. 잉. <laughs> 아살라말라이쿠. 아, 웃겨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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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다들 검정봉투 준비해. 도전. 치사해, 치사해, 치사해. 트스쿤들 자꾸 반칙하잖아. 나한테 애교 같은 거는 시키고. 그치만 이 몸은 언제나 너희들의 돈을 받아주는 거니까 알겠어? 이 쇠딴들아, 너희 마음은 시아 누님 거야. 뭐? 너희 얼마나 좋아하냐고? 하늘만큼 땅만큼 알겠냐고 이 쇠딴들아. 나 시아는 언제나 너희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. 그러니까 받아라 시아 slave!
야, 뭐야, 무서워, 무서워, 어떡해. 이게 뭐야! 이걸 어떻게 성공하냐고! 아, 직원? 나는 공포게임 하다가 울진 않아. 울진 않아. 소리는 지르지만 울진 않습니다. 잠깐, 머리끈. 아, 나 머리끈 찾았어.
멘탈 회복에는 자본치료이지요.
아, 머리끈 찾았어.
충생.
어? 뭐라고? 이음, 이음 번호, 아, 이, 어? 왜 그래? 뭐야? 씹힌 뭐가? 마음을. 값비싼 머리끈 아니야! 이거 고무줄 그거야!
멘탈 회복에는 자본치료이지요. 충생.
왜 내가 자리에 없을 때 보냈어? 보내자마자 머리끈 찾으러 간다고 사라졌어. 받아라 시아 슬레이브!
But I want you, want you, want you.